안녕하세요. 웅진북클럽 신혜정 팀장입니다. 제가 오늘은 이 북클럽 내에서 줌 어플을 간단하게 이용하는 법 알려드릴게요. 지금 초등학교 친구들 또 중학교, 고등학교 또는 유치원 친구들도 다 줌을 통해서 출석이라든지 화상학습, 원격 지원 많이 하고 있잖아요. 그래서 이런 스마트 기기가 필수인데요. 북클럽을 하고 있는 친구들은 패드가 있으니까 간단하게 여기서 네, 버튼 몇 개만 눌러서 줌으로 연결하는 간단한 방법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음, 저희 북큐레이터 선생님들도 비대면 시대에 지금 만나기가 어려우니까 줌을 통해서 만들기나 책 읽기, 학습 여러 가지 친구들하고 계속 소통하려고 노력하니까 줌 어플을 꼭 깔아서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이 전체 화면에서 톱니바퀴 버튼 누르면 서비스 나가기가 있습니다. 자, 버튼 눌러주시면 비밀번호를 입력하게 되는데요. 이 부분은 사실 우리 어머님, 아버님께서 해주시면 좋겠어요. 친구들이 서비스 나가기를 알기 시작하고 다른 유튜브라든지 또 다른 채널을 이용하게 되면은 북클럽을 이제 활용하는 빈도가 줄어들고 어, 우리가 효과가 떨어지기 때문에 나가기랑 설치하는 건 우리 어머님, 아버님 꼭 도와주시고요. 앱스토어에 가서 우리가 줌이라고 검색을 해서 줌 클라우드 미팅 이 부분을 설치해 줍니다. 자, 설치가 완료되었습니다. 여기서도 바로 열기 버튼 이용해서 우리 친구들이 홈 화면에 어플을 이용해서도 줌을 들어갈 수도 있는데요. 자, 우리는 북클럽으로 이동해서 라이브러리에 설치를 해 보겠습니다. 자, 또다시 톱니바퀴 눌러주시고요. 이번에는 어플리케이션 매니저를 눌러주세요. 그리고 제일 하단에 안드로이드라는 버튼을 누릅니다. 이때도 내가 원하는 어플을 설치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비밀번호 한번 들어가고요. 자, 줌이라는 이 어플 모양 보이시죠? 여기서 노출. 그러면 앱 라이브러리에 노출하시겠습니까? 라고 되어 있어서 확인. 자, 끝났어요. 간편하죠? 음, 친구들이 계산기라든지 다른 영어 학습 프로그램을 줌에서도 이용하고, 어, 이 북클럽 내에서도 이용하고 싶다 하면은 어플을 설치한 다음에 똑같이 이 매니저 화면에 들어와서 안드로이드에서 노출 기능 눌러주시면 되고요. 자, 그럼 바로 가기 어디 있냐면 이렇게 우리 친구들의 얼굴 동그라미 눌러주시고요. 앞쪽에는 에이아이 스터디하고 있는 친구들만 보이는 화면이에요. 보통은 앱 라이브러리로 바로 가고요.
자, 화면을 올려주세요. 그러면 내가 설치한 어플이 짠! 여기에서 줌을 눌러주시면 친구들이 예, 선생님들과 소통할 때 회의에 참가 누르고 회의 아이디, 우리 주어지는 아이디 또 내 이름 바꿔서 바로 이제 회의 참가 누르면 끝이에요. 어때요? 줌 연결 북패드에서도 하니까 너무 간편하고 좋죠? 네, 이렇게 잘 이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